초간단 설정 변경으로 게임 FPS 올리는 방법. 첫 번째, 전원 옵션 변경. 전원 옵션을 고성능으로 바꾸면 CPU가 최대 성능을 발휘할 수 있다. 제어판 전원 옵션에서 고성능으로 설정해줘. 두 번째, 게임 모드 활성화. 윈도우 게임 모드를 활성화하면 백그라운드 작업을 줄여서 게임 성능을 최적화할 수 있다. 설정 게임 게임 모드에서 켜기를 선택하면 된다. 세 번째, 그래픽 드라이버 최신 업데이트. 그래픽 드라이버를 최신 상태로 유지하면 게임 최적화가 적용돼 FPS가 올라간다. 엔비디아 또는 AMD 공식 사이트에서 최신 드라이버를 설치하자. 네 번째, 백그라운드 프로그램 정리. 작업 관리자에서 필요 없는 프로그램을 종료하면 시스템 자원을 절약할 수 있다. 특히 브라우저, 디스코드, 런처 프로그램 등을 종료하면 FPS 향상 효과가 크다. 다섯 번째, 가상 메모리 설정 조정. 가상 메모리를 적절하게 설정하면 게임 로딩 속도가 빨라진다. 이 설정만 바꿔도 FPS를 올릴 수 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꿀팁 받아가.